네 컬러예요. 네 컬러. 지금 제가 그레이를 입었는데 그레이는 언니들 단추가 블랙이에요. 단추가 블랙이고 오트밀은 요런 컬러, 백멜란지는 그냥 완전 백색. 그 두께감이 좀 두껍죠, 언니들? 이렇게 가단 총장 확인해 주시고 가단 66, 총장 65 정도 되고 안에가 언니들 진짜 두꺼워요. 이렇게 해가지고 언니들 취향에 맞게 이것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제가 봤을 땐 77 언니들 무리 없이 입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소매 언니들 이렇게 시보리 있고 팔통 팔기장도 여유 있습니다. 그리고 시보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고 주머니가 이렇게, 그리고 요 시보리도 막 이렇게 조이는 시보리 아니고요. 컬러가 언니들 그냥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되시니까 기본 블랙도 나오고요. 요게 백멜란지, 그레이, 오트밀 요렇게 주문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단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언니들이 그냥 원하시는 대로 뭐 하나 위에를 풀러서 입는 언니들은 이렇게 풀러서 입으시고 밑단도 약간 이렇게 풀러서 입으실 수 있습니다.